이월 사일 이소령입니다. 아, 제가 계속 코맹맹이 소리가 나서 오늘 아침에 이비인후과를 좀 갔어요. 그랬더니 축농증이래. 아, 제가 사실 고등학생 때 축농증 수술을 받았거든요. 그때 의사 선생님이 축농증은 어, 재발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십 년 만에 이 재발을 한 모양입니다. 아, 제가 다리 수술도 많이 했잖아요. 근데 다리 수술보다 축농증 수술이 제일 아팠어요. 내 기억으로. 내가 경험한 수술 중에 진짜 축농증 수술은 와, 다시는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런 수술이었어요. 일단은 뭐 약 처방 받아서 지금 아직도 좀 코맹맹이 소리가 나고 좀 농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아, 참네. 이게, 이게 문제입니다. 자, 오늘은 저기 카페 문돌이님이 있어요. 지금 아이디가 이거 뭐 거꾸로 바꿔놨어요. 곰롯인가 이렇게. 어? 원래 문돌이님이었는데 <laughs> 문돌이님이 오늘 올려준 루틴이 있어요. 아, 보기만 해도 무시무시합니다. 정말로. 일단 한번 보고 오실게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야, 쉬는 시간이 내가 봤을 때는 거의 한 십오 초? 어, 그 정도 십오 초에서 십 초 내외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야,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사실 오늘은 좀 자신이 없습니다. 야, 이건 진짜 힘든 루틴이 딱 하지도 않았지만 이미 느낌이, 느낌이 딱 왔어요. 우리 문돌이님 처음에 작년, 어, 이월 달에 처음 이제 우리 카페 가입해가지고 그때 이제 십이 킬로그램로 음, 할 때는 아, 이, 열심히 응원해드리고 이렇게 했었는데 일 년이 지난 지금 야, 장난 아니야. 괴물이 되었습니다. 야, 이 어떻게 하지 이거? <laughs> 제가 한번 해볼 건데 와, 이 완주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자, <clears throat> 완주할 수 있을지 겁납니다. 스핀 두 방에. 야, 장난 아니죠. 일 세트만 했는데도. 어, 스핀이 두 개를 넣어버려 이제는. 이거 어떻게 카페장 못 하겠어요. <laughs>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거예요 다. <laughs> 카페장을 바꿉시다 우리. 야, 이 쉬는 시간 뭐야 이거. 어, 뭐지? 으아!
우와! 물 마실 시간도 없어 이걸. 아!
와, 안 되네. 완주는 하겠습니다.
우와! 아! 아, 아, 아니, 문도리님, 지난번에는 에? 나무네 음료 루틴으로 갔다가 저를 암살하려고 하더니, 에? 아, 장난이 아니네. 한 사 라운드까지는 괜찮았어요. 아, 한 사 라운드까지 괜찮았는데, 이게 지금 코가 막혀서 오 라운드부터 쭉쭉 떨어지네. 야, 최근에 한 것 중에, 야, 탑 찍네. 에휴, 쉬는 시간이 없어. 아씨, 구 세트를, 구 세트를 고지에 앞두고 저는 실패했습니다. 어, 우리 문도리니, 아, 무지 세지셨어. 문도리님은 지금 공무원 준비하신다고 열심히 공부 중이신 저희 카페 회원분이세요. 저희 사무실에도 한 세네 번 왔었죠. 너무 성실하게 하는 거 보니까 정말 공부도 그렇게 꾸준하게 해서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
제 카페 모든 회원분들이 다 응원하고요. 또 특히 저희 카페 또 공무원분들 굉장히 많죠. 저희 문도리님한테 아, 인생에 좋은 그 조언 좀 이렇게 해주시고 팁도 좀 알려주시고, 예? 또 저희 카페 몇 없는 이십 대입니다. 이십 대, 이십 대 친구요. 우리 카페는 그냥 이십 대가 없어요. <laughs> 이십 대가 몇 없어. <clears throat> 와, 이제야 좀 숨이 돌아오네. 야, 이번 루틴은 상입니다, 상. 어찌됐든 이엠오엠에서는 정말 처음에 쉬는 시간에 페이스 조절을 못해서 제가 맨 처음에 일 라운드인가 일 세트 했을 때는 아마 쉬는 시간이 한 이십 몇 초였던 것 같아요. 이십일 초. 근데 이게 점점 줄죠. 이십일 초에서 이십 초 됐다가 뭐 십팔 초 됐다가 쉬는 시간이 점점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? 다음 라운드에 할 힘이 배로 힘든 거죠. 그죠? 근데 뭐 안 돌아가는데 어떡해. <laughs> 와, 완주는 하긴 했는데, 아, 이건 진짜 힘드네. 야, 이 루틴은 상급입니다. 그리고 이소령이가 실패했습니다. 아이, 졌네. <laughs> 야, 땀 장난 아니지. 와, 좋다. 아, 좋아. 야, 사우나 들어갔다 나온 것 같네. 오케이. 또, 아, 다른 분들도, 아, 이소령이가 힘들어하는 걸 보고 싶으신 분들 올려주십시오. 제가 대신 체험하고 힘들어 드릴 테니까. 대신에, 어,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은 다 하셔야 됩니다. 한 거를 보내줘야지 안 한 거 뭐, 어? 해보지 않은 거 막 보내면은, 예, 그럼 불가능합니다. 아, 근데 문도리님은 요거를 십 세트 하셨더라고. 야, 야, 일 년 만에. 난 십 년을 했는데. <laughs> 오케이.